자, 30과 45의 공약수는 다음 중 어떤 수의 약수인가 라고 되어 있습니다. 자, 우리 30과 45의 공약수. 자, 공약수는 뭡니까? 공통으로 나눌 수 있는 수 이거죠. 자, 공약수 중에서 가장 큰 수를 뭐라고 우리가 얘기하죠? 최대 공약수라고 하는 거죠. 그래서 우리 최대 공약수의 약수들을 구하면, 최대 공약수의 누구? 약수들을 구하면 이 약수들이 이 두 수의 공약수가 된다는 사실이죠. 그렇죠? 그래서 어떤 수예요? 지금 최대 공약수를 구해달라는 수, 최대 공약수를 구해달라는 거죠. 지금 이 문제에서. 그래서 30과 45의 공약수를 구하는 것 중에서 가장 큰 공약수, 최대 공약수를 구하는 겁니다. 자, 5로 하면 5, 6, 30, 5, 2, 5, 9, 45. 다시 3으로 되네요. 3, 3, 2, 6, 3, 3, 9. 그래서 최대 공약수가 15가 되고요. 이 15의 약수들이 30과 45의 공약수가 되는 거죠. 그래서 정답은 1번.